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시, 어, 무, 형, 볼 시자에다가 어조사 어, 없을 무, 모양형, 이 말을 풀어보면 형체가 드러나기 전에 살펴보라, 이렇게 번역할 수 있네요. 공부란 자신이 하늘과 하나란 것을 알아차리는 것, 말없이 모든 일을 행하는 이치, 입과 눈이 아닌 가슴으로 그 이치를 터득하여 몸소 실천하는 것. 혼자 쓰는 방이라도 내 구석, 이것을 옥루라고 해요. 집 옥자, 누자는 물샐 누자를 썼지만 실은 구석이라는 뜻이에요. 내 구석에 부끄럽지 않고 책상에 앉아 있어도 책장에 부끄럽지 않으며 수천 수만 명 속에 있어도 오직 자신만이 알 수 있는 경지, 그것이 바로 하늘이다. 시, 어, 무, 형, 형, 어, 무, 성. 참 글이 어렵죠? 형체 없는 데에서 보고 소리 없는 데에서 들어라. 참 쉽지 않지만 이걸 좀 더 설명을 드리면, 형태가 드러나기 전에는 그 이치만 있는 것이죠. 몸집이 커지고 형태가 만들어져서 사람들 눈에 띌 정도가 되면 누구나 다 볼 수 있지만 뒤 감당하기가 쉽지 않죠. 그 전에 미리 대책을 세우고 방향을 잡아서 그 길로 가지 않게 하라, 그런 말입니다. 또 청어무성이라는 말은 소리가 나기 전에 들어라, 그런 말이에요. 소리가 났을 때는 누구나 다 들을 수 있지만 이미 소리가 나온 뒤라서 뒤 감당이 어려운 법이거든요.
이어가겠습니다. 보이는 것은 이미 남들의 눈에도 보이고 들리는 것은 남들도 다 들을 수 있다. 보이지 않는 것을 보고 들리지 않는 소리를 들으며 드러나지 않은 형상마저 다 알고 함부로 하지 않는 것이 이를 두고 대학과 중용이라는 책에서는 신독 공부라고 하는데요. 신독이라고 할 때 신자는 조심하다, 삼가하다, 신중하다. 독자는 혼자 있는. 실은 일반적으로 몸이 혼자 있을 때를 생각하는데 그걸 뛰어넘어서 자기 혼자 알아차리는 자리, 혼자 알 수 있는 자리, 바로 양심의 자리입니다. 그 마음자리를 신중하게 하라 하는 것이 신독 공부가 됩니다. 이어가겠습니다. 바로 공부의 단계이고 과정이며 실체가 아닐까. 말이 필요 없고 몸짓이 소용없는 신명이 통하는 자리. 오늘은 그 자리에 푹 빠져보련다. 두 눈을 지그시 감고 자신의 실체를 보라. 밝고 맑은 자신의 실체를. 이것을 대학이라는 책에서는 명덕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.